우리에게 순례자의 길로 잘 알려진 그런 길이 있습니다. 순례자의 길, 까미노 데 산티아고라고 하는 그런 길이에요. 본 적 있으십니까? 최근에 TV를 보니까 케이블에서 G.O.D라고 하는 그룹이 저 순례자의 길을 걸으면서 뭐 있는 에피소드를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스페인 북서쪽 갈리시아라고 하는 지역에 있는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바로 이곳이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명인 야곱, 천주교에서는 세인트 야고보, 성 야고보 이렇게 부르죠. 야곱의 유체가 남아있다고 믿어지는 곳입니다. 야곱의 유체가 남아있다, 이러한 소식은 8세기경이면요, 유럽에 특히 스페인의 이슬람과 기독교가 대립하고 있던 그런 시기에 뭔가 이 유럽의 명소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스페인의 전설로 남아있었던 이 성 야곱의 유체가 남아있다라고 하는 이 전설이 널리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821년경부터 유럽의 순례자들의 중심지로 각광받기 시작했죠. 그리고 지금은 한 해에도 수십만 명이 순례에 오르는 성지가 되었습니다. 우리 음성 여러분 졸업생, 여러분들의 선배예요. 조경신이라는 우리 동문도 태권도복을 입고요. 저 태권도복이 우리 홍병진 그 총재님이 이렇게 선물해 주신 그런 태권도복이에요. 저 태권도복 우리 그 가슴에 태극마크 딱 달고 저렇게 우리 그 순례의 길을 걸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저 사진을 찾아보기 위해서 그 페이스북 들어보니까 2016년 7월이더라고요. 막 군대 졸업 제대하고 그리고 다녀왔던 아주 멋진 친구로 기억이 됩니다. 산티아고는요, 이 야곱의 스페인 이름입니다. 그리고 콤포스텔라라는 뜻은 별들의 들판이라는 이름으로 이 지역은 예루살렘, 로마와 함께 카톨릭, 기독교, 구기독교의 3대 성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산티아고로 가는 길은 여러 곳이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길은 프랑스의 길이라고 불리는 길입니다. 총 777km. 사람이 걸으면 보통 30일에서 33일 정도, 한 달을 꼬박 걸어야 갈 수 있는 저 길을 사람들은 왜, 무슨 생각으로 걸어갈까요? 도대체 왜 걸어갈까요? 저는 점심 먹고 나오면 가끔 마라톤부 학생들이 운동장을 뛰는 모습을 봐요. 그럼 저는 정말 진심 어린 충고를 해주죠. 너네 그러다가 죽는다. 너네 그러다가 점심 먹은 거 다 배 꺼진다. 큰일 난다. 위험한 운동하지 마라. 우리 강태문 선생님 저를 보시면서 막 가슴을 치시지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참 신기해요. 사람들은 운동장을 왜 뛸까? 사람들은 저 산티아고라는 저 길을 왜 걸을까?
이곳을 여행하는 사람들은요, 조개 껍질 콘차라는 게 있습니다. 조개 껍질 모양의 저 표시를 보고 따라다닙니다. 저 조개 껍질에 대한 전설도 있어요. 이 야곱이 물에 떠내려왔을 때, 야곱의 시체가 물로 떠내려왔을 때, 뭐 조개가 감싸고 있었다. 뭐 여러 가지 이제 전설이 있지만, 하여튼 뭐 하도 여러 가지다 보니까 그 중심을 보면 서로 배려하는 것, 너그러움을 상징합니다. 30일이 넘는 길고 긴 길을 걸으면서 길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사이좋게, 와, 사이좋게 어디서 오셨습니까? 물으면서 같이 가지고 있는 음식도 나눠 먹으면서 서로 이해하고 협력하고 함께 길을 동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저 조개가 의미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단순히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이 저 순례자의 길의 목표가 아닌 거예요. 만나는 사람들, 또 보게 되는 광경, 겪게 되는 모든 사건들을 통해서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느끼고 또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깨닫는 것이 이 순례자의 길의 목적 또는 목표입니다. 물론 저 길을 걷는 사람들이 다 기독교인은 아니라 그래요. 뭔가를 좀 찾고 싶어서 마음속에 이 허함을, 갈망을 채우고 싶어서 오는 분도 있지만 원래 저 순례자의 길은 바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느끼고 그분에 대하여서 인격적으로 체험하는 그런 시간이 바로 저 순례자의 길을 걷는 시간입니다. 이 순례자의 길의 끝 산티아고에 도착한 사람들이 여정을 풀고 쉼을 가진 후에 깨닫게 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잠깐 쉬겠죠? 그리고 이제 고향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짐을 쌉니다. 그때 느껴지는 아하 라고 하는 깨달음이 있대요. 그것이 뭐냐면 자신이 수십 일간을 지나온 이 길이 순례자의 길이 아니라 이제 일상으로 돌아갔을 때 내가 사는 삶의 현장이 곧 순례자의 길이구나 라는 게 느껴지더라는 겁니다. 순례자의 길을 찾아올 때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집에서 출발할 때 쌌던 그 짐들을 다시 그 순례자의 길 목적지에 도착해서 잠시 쉬었다가 다시 그 짐을 싸면서 아, 이제 내가 가야 하는 곳, 이제 내가 가야 할 그 일상이라고 하는 곳이 순례자의 길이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요, 2018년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 자리에 서서 2018년 신년 예배를 드렸던 적이 정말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마지막 종강 예배를 드립니다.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2018년이 우리의 목적지는 아니었다라는 사실. 이제 우리는 이 2018년을 지나서 순례자의 길을 지나 또 다른 순례자의 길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인생은요, 순례자의 길입니다. 인생은 순례자의 길. 2018년 이 순례자의 길을 함께 걸어온 우리 옆에 있는 우리 친구들, 우리 특히 졸고 있는 친구들, 우리 손을 꽉 잡으면서 우리 인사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인사 좀 나눌까요? 네. 이참에 졸고 있는 애들 좀 깨워주세요. <laughs> 웰컴팀 학생들. 수고하셨습니다. 2018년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인생은 순례자의 길입니다. 무언가를 찾아서 열심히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인생이라고 합니다. 가깝게는 우리 12학년들은 이제 체험하죠. 내가 앞으로 다닐 대학은 어디인가? 내가 앞으로 일할 직장은 어디인가? 내 인생의 반쪽은 도대체 어디 있는가? 누구인가? 여기서 찾지 마세요. 좀 이따 찾으세요. 졸업하고. 내 반쪽은 누구인가? 내 가족이 살 집은 어디인가? 그리고 내가 죽어서 앞으로 갈 곳은 어디인가? 인생은 삶의 목적과 이유를 찾아 떠나는 순례자의 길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의 본문을 보면 이 땅에서 순례자의 길을 걸어간 성경 속 인물들의 모습을 묘사해 줍니다. 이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이라고 하는 이 성경, 이 장이 그런 성경입니다. 그런 부분입니다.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사라, 이들에게는 우리가 본받아야 할 공통적인 삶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마지막 종강 예배를 통해서 우리보다 먼저 살았던 이 믿음의 선각자들, 아벨, 노아, 에녹, 아브라함, 사라, 이들의 모습을 통해서 짧게나마 이들이 걸었던 순례자의 길을 걸었던 이 삶의 자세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될 이분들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분들은요, 모두 믿음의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이요? 어떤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했던 거예요. 4절 믿음으로 아벨은, 5절 믿음으로 에녹은, 7절 믿음으로 노아는, 8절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11절 믿음으로 사라는. 그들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세상의 주인이요 또 역사의 섭리자로 믿고 자신의 의지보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살았던 신앙인들이었습니다. 노아는요, 산 꼭대기에 방주를 지으며 사람들의 놀림을 받으면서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곳이 곧 홍수가 날 것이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큰 홍수를 믿음으로 그렸고, 아브라함은 나이가 늙어서 대를 이을 아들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민족이 만들어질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커다란 그 하나님을 향한 커다란 믿음을 가지고 살았던 인물입니다. 아벨도 그랬고요, 에녹도 그랬고요, 사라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살아온 인물이었으며 실제로 그 믿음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저는 우리 프리캠프 오는 학생들에게 항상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믿는 대로 된다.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믿음대로 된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큰 목소리로 한번 봉독해 볼까요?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이 실상이고 믿음이 증거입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하나님 안에서 품는 그 믿음이 여러분들 앞에 현실로 나타날 것이며, 하나님 앞에서 믿는 그 믿음이 미래를 준비하는 충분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둘째로 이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둘째로 이분들은요, 분명한 목표를 지닌 삶을 살았던 분들입니다. 어떤 목표요? 어떤 목표? 분명한 목표. 그들의 삶의 목표는 과거나 현재에 집착하는 삶이 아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에 쌓아두신 이 소망에 철저하게 기초한 미래지향적 사람들이었어요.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 10절을 보십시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어디로 가야 될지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특히 저는 이 말씀이 이제 내일이면 졸업하는 우리 12학년 학생들에게 정말 깊은 묵상으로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선생님들도 그랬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기 하루 전날 모든 마음속에 품는 생각들은 무엇이냐면, 내 앞길에 도대체 뭐가 펼쳐져 있을까? 내가 가야 할 대학도 이제 알 것 같은데, 내가 가야 할 나라도 어디인지 알 것 같은데, 그런데 내 인생은 과연 어디로 갈까? 알지 못해요. 저도 솔직히 말하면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앞으로 한 20년 뒤에 2018년이라는 그때의 문경에서 살 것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냥 믿음으로 걸어갈 뿐이에요. 지난 우리 시니어 헌신 예배 때도 이야기했지만 저의 20대는요, 우울했던 시대였습니다. 돈도 없고, 돈도 없어, 진짜 없었어요. 미래도 불확실하고, 좋아하던 여자들은 다 저를 싫어하고. <laughs> 그때 깨달았어요. 한 여자면 되는구나.
그러나 믿음으로 살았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르치는 곳으로, 가르치시는 곳으로, 그래서 그곳에서 열심히 일하다 보니 지금 여러분들 앞에 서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그렇게 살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 믿음으로 주님이 가르치시는 그곳으로 나아가서 살 것입니다. 저의 간절한 바람은 제가 그랬던 것처럼 여기 많은 교직원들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선배님들이 그렇게 살아오셨던 것처럼 저희 사랑하는 제자들도 그렇게 살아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세상에서는 비록 초라해 보였지만 그들은 눈에 보이는 세상의 권력과 물질적 부와 타협하거나 위축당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공통점이 있어요. 다시 한번, 세상에서는 비록 초라해 보였지만 그들은 눈에 보이는 세상의 권력과 물질적 부와 타협하거나 위축당하지 않았습니다. 가끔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 최근 들어서 연락이 닿을 때가 있습니다. 불현듯 전화가 와요. 받아보면 오래전에 졸업했던 그 고등학교 졸업생입니다. 친했던 친구들. 주로 연락이 닿는 친구들은 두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험하는 친구들이 전화가 많이 와요. <laughs> 보험하는 친구들. 보험하는 친구들이 전화가 많이 오고, 두 번째, 사회적 성공을 누리며 이제 추억을 끄집어낼 수 있는 여유를 가진 친구들. 그런 친구들, 이 두 부류가 전화가 많이 옵니다. 물론 보험하는 친구들을 제가 폄훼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절친한 친구도 보험을 하고 많이 못 도와줘서 미안하지만 그런 친구도 있고요. 또 사회적 성공을 누리면서 전화한 친구들도 굉장히 반갑습니다. 어떤 친구들은 말로만 듣던 억대 연봉, 어쩌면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꿈꾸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억대 연봉을 누리면서 만나면 기본적으로 외제차, 기본적으로 수천만 원이 호가하는 그런 차들을 타고 나오는 그런 친구들도 있습니다. 가끔은 그 친구들이 자신이 얼마나 성공했는지를 자랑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성공해서 자랑하기도 합니다. 목회 힘들지? 뭐 이러면서 저를 위로하는 것 같아요. 미안하게도 저는 하나도 그 친구들 부럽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그 친구들과 저를 비교하면서 돈 많이 버는 친구가 저보다 더 성공한 인생을 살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한다면 저는 이렇게 말할 겁니다. 뭐 그렇게 섭한 말씀을 하시나. 그 친구는 그 친구가 얻고자 하는 바를 얻은 것이고 나는 내가 얻고자 하는 바를 얻었는데, 그 친구는 땅의 보화를 쌓았지만 나는 하늘의 보화를 쌓는데, 그 친구는 오늘을 위해 살고 왔지만 나는 미래를 향하여 살아가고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인생이라는 순례자의 길에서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제 방학했다고 지금까지 쌓아온 훈련과 인내와 절제를 허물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제 졸업했다고 학교에서 훈련받은 이 모든 것들을 당장 내일 모레부터 허물지 않는 우리 시니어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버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새벽 예배를 찾아 기도하는 습관을 버리지 마십시오. 가까운 교회를 찾아서 그 새벽을 하나님께 지금까지 드려왔던 것처럼 그렇게 드리십시오. 학년별 기도회를 하였듯이 때가 되면 기도할 곳을 찾아가 기도하는 그 습관을 버리지 말기를 바랍니다. 바깥에서 온갖 나쁜 습관, 술, 담배, 음란물, 게임 등으로부터 철저히 분리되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되어진 2018년의 시간들이 헛되지 않도록 고행길을 걷는 순례자의 모습으로 이제 이 겨울방학을 맞이하시고 이제 청년의 때를 맞이하십시오. 방학이라는 순례의 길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저도 또 다른 저의 자리에서 순례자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